We're faced with a choice. Which future do you want?
He could see the way the world was going.
From the age of three, I thought he was a genius.
여러분, 혹시 요즘 길거리를 달리는 운전석 없는 셔틀버스를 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 한국에서도 이런 자율주행 셔틀버스가 실제로 운행을 시작했고 카카오 같은 아이티 기업들까지 자율주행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준비한다고 발표했죠. 자율주행 기술은 우리의 삶을 엄청나게 바꿔놓을 거라고 합니다. 운전자가 없어도 차가 스스로 길을 찾아가고 피곤한 출근길에도 편안히 쉴 수 있다는 게 정말 미래가 눈앞에 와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장밋빛만은 아닙니다. 자율주행의 선두주자라고 불리는 테슬라에서는 이미 수많은 인명사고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고 있고 구글이 개발한 웨이모 로보택시 역시 충돌 사고와 긴급 상황 미대응 문제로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자율주행 사고가 나고 있죠. 기술이 발전하면 편리함만 늘어난다는 건 착각일지도 모릅니다. 편리함과 함께 반드시 따라오는 그림자, 바로 안전 문제와 책임 소재인데요. 놀라운 건 이런 상황을 전 세계로 유명 애니메이션 심슨 가족에서 무려 이십오 년 전부터 이런 상황을 예언했다는 것인데요. 심슨 가족은 예언 만화로도 엄청 유명한 만화기도 하죠. 과연 심슨은 지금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어떻게 예언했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볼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슨 시즌 십 이야기는 어느 평범한 일요일 심슨 가족이 외식을 하러 나가면서 시작됩니다. 호머는 커다란 간판이 걸린 레스토랑을 보더니 눈을 반짝이죠. 그곳에서 진행되는 이벤트는 바로 초대형 스테이크 먹기 대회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무려 약 이 킬로그램이 넘는 스테이크를 제한 시간 안에 먹어야 했습니다. 호머는 자신만만하게 도전장을 내밀고 그의 상대는 트럭 운전사 레드 바론이었죠. 처음에는 둘 다 엄청난 기세로 고기를 먹어 치웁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호머는 기절하기 직전까지 고기를 꾸역꾸역 삼켰고 결국 레드 바론이 쓰러지면서 경기는 끝나버렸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과식으로 목숨을 잃고 만 거죠. 이 장면은 심슨 특유의 블랙 유머가 가득하지만 여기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해요. 바론이 죽으면서 그가 맡고 있던 트럭 운송 일이 공중에 떠버린 겁니다. 호머는 엉겁결에 본인이 그 일을 대신하겠다고 나서며 대형 트럭을 몰고 미국 전역을 달리게 됩니다. 호머는 처음엔 커다란 트럭을 몰며 애를 먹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호머는 운전석 옆에 있는 비밀 버튼을 발견합니다. 그 버튼을 누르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트럭이 마치 살아있는 듯 스스로 핸들을 돌리고 차선을 바꾸며 도로를 따라 주행하기 시작한 겁니다. 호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뜨고 금세 편안하게 의자에 기대며 티비를 켜서 심지어 낮잠까지 잡니다. 그가 발견한 건 바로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었죠. 하지만 호머가 즐겁게 휴식을 취하는 동안 다른 트럭 운전사들은 경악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스템은 이미 오래전부터 모든 트럭에 장착되어 있었지만 운전사들은 서로 약속이라도 한 듯 비밀로 숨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세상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그들의 일자리는 하루아침에 사라져 버릴 테니까요. 이 장면은 웃기면서도 묘하게 섬뜩해요. 무려 이 에피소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방송되었던 만화에서 완전 자율주행 트럭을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날 실제로 도로 위를 달리는 자율주행 차량은 심슨 속 장면과 너무도 비슷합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한국 로봇버스, 즉 심슨 속 호머가 발견한 비밀 버튼은 오늘날 우리가 체감하는 현실이 되어버린 셈입니다. 너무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이런 기술들이 점점 발전하게 된다면 우리나라도 심슨 가족 에피소드처럼 택시기사, 택배, 버스기사 등 수많은 직업들이 인공지능 기술로 대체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볼 수 있죠. 심슨은 우리에게 무려 이십오 년도 더 전부터 경고를 하고 있던 것일까요? 아니면 우연으로 맞춘 걸까요? 이렇게 우리에게 익숙한 심슨 가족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시작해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사십 년 동안 이야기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을 직접 시청한 경험이 없어도 캐릭터들이 너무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한 번쯤 접해보셨을 건데요. 하지만 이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가족 시트콤이 아닙니다. 사회 전반에 대한 해학과 풍자를 담고 있으며 단순히 어린이 대상이 아닌 성인 시청자에게도 깊은 교훈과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이죠. 최근에는 이런 심슨 가족이 단순한 애니메이션을 넘어 미래를 예언하는 만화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예언가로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급 예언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에 나온 에피소드들이 십 년, 이십 년이 넘어 지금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어지시나요? 트럼프 대통령과 사우디 국왕이 지구본에 손을 올려놓는 장면부터 애플의 비전 프로, 코로나 바이러스, 파이코인의 미래 가치까지 정확히 예언한 바 있죠. 이것뿐만 아니라 각종 재난들, 구일일 테러, 지진, 화산 폭발 등 무려 백 가지가 넘는 사건들을 정확히 맞춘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전 세계 투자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부분은 바로 코인 시장과 관련된 예언입니다. 만화에서 노골적으로 비트코인을 사야 한다는 식의 메시지가 등장하며 비트코인의 가격을 무한대로 표현합니다. 이와 함께 일 trillion 단위로 상승하는 코인들도 함께 묘사되는데요. 이 장면은 향후 하루 만에 수천에서 수만 배까지 폭등할 코인을 예견한 것이라는 해석이 많습니다. 단순히 만화의 한 장면으로 치부하기엔 지금껏 일어난 결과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다는 점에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심슨 만화를 바탕으로 투자에 나선 이들이 존재하며 그들 중 상당수는 엄청난 수익을 올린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여러분, 만약 지금 이 순간 몇천 배, 몇만 배 폭등할 코인이 현실에도 출시되었고 정말 소액인 만 원, 십만 원으로 몇천만 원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과연 어떠실 것 같나요? 가장 유명한 코인으로 예를 들자면 이천십삼 년 십이월 출시된 도지코인의 처음 가격은 국내 가격으로 영 점 이 원에 불과했습니다.
도지코인 최전성기인 이천이십일 년도 팔백 원에 비교한다면 약 사천 배가 넘게 올랐던 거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또한 사백 일 만에 단 구백만 원 투자한 사람을 칠조 원 부자로 만들어준 말 그대로 로또 같은 코인이었는데요. 일 년 총 수익률은 육천사백만 프로였다고 하죠. 사실 이건 너무나도 먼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와닿지 않으실 수 있으시겠지만 현실적으로 단돈 십만 원 투자로 욕심 없이 백 배 수익만 본다고 했을 때 천만 원의 수익이라면 현실 가능한 이야기겠죠? 상당수는 그냥 지나쳤을, 하지만 조금만 귀를 기울이고 집중한다면 여러분의 현실이 될 이 특별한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심슨 애니메이션 속에는 무려 백 가지가 넘는 경제기술 관련 예언이 등장합니다. 심지어 비트코인 시바이누처럼 이름이 직접 등장하지는 않지만 해당 코인과 유사한 로고, 상황, 대사들이 예언처럼 등장합니다. 메타버스, 자율주행, 스마트폰, 스마트워치, 에이아이까지 모든 미래의 흐름을 예상했던 이 만화는 이제 많은 이들에게 단순한 웃음이 아닌 투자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 본다면 이 장면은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그려진 에피소드로 현재의 스마트워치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인데요. 만약 이때 이 스마트워치의 탄생을 미리 알고 관련 주식에 투자했다면 엄청난 수익을 볼 수 있었겠죠. 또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나온 에피소드인 디즈니사의 폭스사 인수 예언은 이천십구 년 디즈니가 폭스를 인수하며 실제로 실현됐고, 이를 보고 디즈니의 주식을 사모은 사람들은 몇백 배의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도 심슨 캐릭터 호머 심슨을 모델로 한 심슨 코인이 등장했고 칠 일 만에 무려 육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만화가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다는 믿음, 이제는 우스갯소리가 아닙니다. 실체가 있고 시장이 반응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만화가 진짜로 우리에게 돈을 벌게 해줄 수 있는가? 실제 사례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예언들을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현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진행 중인 예언을 한 가지 소개해드리자면 이건 이천이십 년 방영된 코인 에피소드입니다. 에피소드 시작부터 비트코인을 노골적으로 노출하며 이 이야기는 코인 이야기라는 걸 강력하게 어필하는데요. 심슨 마을의 천재인 프링크 교수는 발명으로 유명해질 수 없다는 걸 깨닫고 코인을 만들고 부자가 되어 유명해지기로 결심하죠. 결과는 성공으로 프링크는 엄청난 부자가 되며 뉴스에까지 나오며 목표를 달성합니다. 한편 심슨 마을 가장 부자였던 번즈 사장은 뉴스를 보며 프링크가 자신보다 부자가 됐다는 걸 알고 본인도 코인을 개발하려고 여러 과학자들을 모아 블록체인을 연구시킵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 복잡한 블록체인을 풀지 못하고 번즈는 생각을 바꿔 마을 광장에 이 블록체인 방정식을 두고 누군가 풀어주길 기다리기로 하죠. 작화 중 프링크의 수제자인 리사 심슨이 이를 풀었고 번즈 사장은 다시 마을의 가장 부자가 되었다며 에피소드는 끝이 납니다. 다시 돌아가서 일반인들은 알아볼 수도 없는 수식들, 여기에 이 에피소드의 핵심이 숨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수식 중 앞에 보이는 알파벳 B, E, D는 실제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을 의미한다는 분석이 공식 유튜브에서 소개되었으며 마지막에는 라틴어 큐이디, 이 코인들은 세상에 반드시 보여져야 할 존재라는 해석이 붙어 충격을 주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모두 천문학적 상승이 나오며 보여지고 증명되었지만 여기 마지막 F, 이 F에 대한 내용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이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 F코인입니다. 앞서 말한 세 가지 코인은 이미 엄청난 상승을 이루었고 그 다음 자리에 놓일 것이 바로 F코인이라는 주장이 점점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 커뮤니티에서니 F코인에 가장 가까운 코인을 찾으려고 노력한 결과 현재까지 총 세 가지의 유력한 코인 후보가 나왔는데요. 첫 번째 후보는 플로키 코인으로 일론 머스크가 반려 시바견 이름을 플로키라 지었다는 트윗을 계기로 탄생한 밈코인입니다. 이 코인의 디플레이션 모델이 밈 증명, 즉 proof of meme 구조로 자동 파밍과 토큰 소각 메커니즘이 포함되어 있어 일부 토큰이 제거되고 보유자에게 보상이 제공된다는데 큐이디라는 뜻의 수학적 증명도 포함되어 있어서 한동안 높은 후보 순위에 오르며 뜨거웠던 코인입니다. 현재는 국내 거래소인 빗썸에도 상장되어 거래 가능하죠. 두 번째 후보는 파일코인입니다. 시가총액 백 위안의 글로벌 코인으로 대형 코인에 속하는데요. mainnet 런칭일이 이천이십 년도로 프링크 코인 에피소드 방영일과 일치한다는 점에서 후보에 오른 코인입니다. 하지만 현재 코인 채굴의 높은 진입 장벽으로 기업 중심의 구조가 되어가는 중이며 지속적인 하락과 복잡한 증명 시스템으로 수요와 활용이 저조해 상승과는 거리가 멀어져가는 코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후보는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F코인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전문가들도 F코인은 이 코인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며 단기 천 배 이상까지 성장력을 바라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전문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본인들만 담고 있는 코인이라 알려지지 않은 코인이고요. 전문가들이 코인을 분석할 때 사용하는 에이아이 프로그램 노보를 통해 이 코인을 분석했을 때 상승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대답하는 코인이라는 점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코인이라면 정말 투자 금액에선 소액인 만 원, 십만 원이라도 몇백 배, 몇천 배 수익을 볼 수 있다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우리 구독자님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까지 많은 돈을 벌어가자는 의미에서 해당 코인인 모두에게 공유하려고 합니다. 단 영상에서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 방송을 보시면서 수익 계속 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금전 요구나 멤버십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도 어렵게 오랫동안 힘들게 분석한 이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제 방송에서 취급하는 코인들을 돈 받고 팔아먹는다 이런 제보들을 상당히 많이 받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많은 개미들이 끌려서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니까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도지코인처럼 천문학적인 수익을 예상하는 코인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육일팔 구팔칠오 이쪽으로 저한테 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광고업자로 분류했는지 리딩업자로 분류했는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여부를 모두 알 수 있기 때문에 인증 절차로 상승 두 글자 제가 알아볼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절차상 검증 후 폭등 코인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저는 코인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접근해 금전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돈은 아직도 코인판에서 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새로운 기회는 존재합니다. 단지 그 기회를 포착하느냐 놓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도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